십육 일 광명시 노온정수장에서 태양광 발전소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준공식은 케이디파워 김임배 대표이사와 에너솔라 박재돈 상무, 맑은물사업소장과 관련 공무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테이프 커팅식과 발전 설비를 순찰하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광명시는 친환경 저탄소 녹색 도시를 건설하기 위해 지난 오월 이일 신재생 에너지 기업인 특수목적법인 큐원솔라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으며 이를 통해 광명시는 노온정수장 내 활용하지 않았던 부지 만 천칠백구십 제곱미터를 십오 년간 임대해 연간 이천백이십팔 메가와트의 전기를 생산하게 됐습니다. 한편 광명시는 올해 사회복지시설의 에너지 자립 기반 조성을 위해 다섯 곳의 경로당에 각각 삼 킬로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십육 일 광명종합사회복지관에서 결혼이민자 장금이 선발대회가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결혼이민자 친정엄마 되어주기 사업의 일환으로 광명시 여성단체협의회 회원과 이주여성 사십 쌍 등 팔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두 팀으로 나뉘어 진행됐으며 류진아 여성회관 요리 강사의 한국 음식문화 강의와 함께 요리대회를 교대로 진행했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결혼 이주 여성들은 한국 전통음식을 함께 요리하면서 한국 문화를 익히고 상호 교감을 쌓는 시간이 됐습니다. 한편 결혼 이민자 친정엄마 되어주기 사업은 타국에 이주해 문화적 차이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결혼 이주 여성들에게 여성단체 협의회 회원들이 일대일 결연을 통해 안정적인 정착을 돕고자 추진하는 사업입니다.